예찬다. 어?
따라따라. 여보, 나 이거 만들었어. 나 이거 진짜 내가 완전 열심히 만들었어.
이걸 만들었어? 뭐야?
어. 근데 진짜 잘 만들었지? 생각보다 괜찮지?
헐, 대박.
그치? 근데 나 진짜 열심히 만들었어. 나 그래서 지금 손가락 굉장히 아파.
대박.
그치?
어, 나 이런 거, 나도 이거 처음 받아봐.
내가 만들, 나 만들었지롱!
어, 고마워.
감동 울어. 빨리 눈깔 튀겨 울어.
네. 네.
<laughs> 생일 축하해, 여보양.
네. 감사합니다. 어, 깜짝 놀랐네.
<laughs> 그치?
어.
좀 약간 만든, 만든 티가 난, 집에서 만든 티가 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.
이거 어떻게 만드는 건데? 산 거야?
아니, 진짜 내가 만들었다니까?
나 이거 만드는 것도 알려줘.
하!
오, 근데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.
그치?
어.
잘 만들었지? 나쁘지 않아. 내가 만드는 거 영상 찍어놓은 거 있어.
우와. 아, 진짜로?
어, 나 진짜 내가 만든 거, 이거.
대박. 오, 근데 진짜 대박이다, 이거.
에이, 여보 좋아해줘서 좋구만.
오, 이거 진짜 대박이야.
생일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내일은 또 케이크로 해드리겠습니다.